다른 것을 만나면 부정하여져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그 상황에서 너희는 그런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그러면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시체를 보거나 만지거나 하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왜 제사장들이 그랬고 레위인들이 그랬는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마치 제사장들이 부정한 것을 만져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존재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시대는 어떻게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이 하나님 옆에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백성과 제사장들에 있어서 너희는 하나님께 약속을 해놓고 행하지도 않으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해 나아가면서 그러면서 잘못을 한 것을 반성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예루살렘 성전에 돌아와서 그리고 지금까지 너희가 수고하고 한 그 모든 것들을 한번 살펴보아라. 그리고 과연 너희가 수고한 것만큼 얻어졌는지, 그리고 너희가 지금 그렇게 와서 고생한 것에 대해서 얼마나 너희가 그것을 누리고 있는지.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한다고 해놓고 하지 않았으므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더 주시기로 한 모든 것들을 주시지 않고 절반의 양밖에 주시지 않았지 않느냐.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지금까지 한 것에 대해서 너희가 평년 때 얻었던 그 수확물에 비해서 지금 너희가 얻어진 것들을 돌아봐라. 결과가 어떻느냐? 결국은 절반도 못 미치는 그러한 모습에 있지 않느냐. 왜 그런 원인이 있느냐? 너희가 수고하고 노력하면서 그만한 결실을 거둬야 되는데 왜 그를 거두지 못하느냐? 결국은 너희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리지 못하고 너희 욕심대로 취하였기 때문에 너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서 그것을 빼앗아서 너희 것이 되지 않게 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너희가 수고하여도 수고한 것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수고하지 않은 것만 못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 너희가 조금 더 다시 돌이키고 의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만 너희가 다시 한번 돌아서서 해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엄청난 복을 주실 것이다. 이전에 너희가 생각하고 그렇게 수고하고 누리지 못하였던 것 배로 더 얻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온 천하만, 천하에 있는 모든 세력, 보좌, 이런 말할 수 없는 것을 너희가 얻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다만 오늘 우리의 믿음의 눈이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내 육신의 한정 내에서 기대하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깨닫고 돌아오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시면 우리가 수고하여서 얻지 못하였던 것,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해줄 거라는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믿음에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크고 너무 그 은혜 감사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야 되는데 세상에 보는 세상의 견해에 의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지 못하고 탈취하며 불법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모습들이 믿음의 사람들 중에 얼마나 많은지요. 과거의 유대인들이 그랬고 그거의 결과가 하나님은 그들이 수고하여도 수고한 걸 얻지 못하게 하였고 결국은 헛수고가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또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돌아보며 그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내게 일어날 일들 내 작은 지혜로 세상 그 누구도 다 알 수 없지만 나의 모든 길 주의 손에 있으니 무슨 일을 만나도 저녁이 되면 나는 찬양하리라. 오늘 하루 오늘 하루 힘겨울지라도 주께서 오늘도 나와 동행하니 오늘을 살리라. 매일 숨쉬는 순간 함께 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만 따라 나 살아가리라. 난 살겠네. 난 믿음으로 살겠네. 난 믿음으로 살겠네. 오늘 하루 나 믿음으로 살겠네. 난 소망으로 살겠네. 난 소망으로 살겠네. 난 소망으로 살겠네. 난 소망으로 살겠네. 오늘 하루 나 소망으로 살겠네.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이들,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이들 서로 서로 사랑 말씀하셨으니 나 사랑하리라. 먼저 날 사랑하신 예수님 사랑, 어느 누굴 만나도 그 사랑으로 나 자랑하리라. 날 사랑하며 살겠네. 날 사랑하며 살겠네. 날 사랑하며 살겠네. 오늘 하루 나 사랑하며 살겠네. 난 찬양하며 살겠네. 난 찬양하며 살겠네. 난 찬양하며 살겠네. 나 찬양하며 살겠네. 오늘 하루 나 찬양하며 살겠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깊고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과 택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거하는 택한 백성들과 믿음의 권속들과 십자가의 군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 보라, 너희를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눌렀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이 너희를 위해서 짜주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이 너희를 위해서 짜주시는 주의 손을 보라, 주의 손을 보라.